보디야나선원 수련회 일과표를 보니 오후 불식을 안 하는 것 같은데 이유가 무엇일까요? 채식은 육식보다 수행에 도움이 되나요?
어, 우리 보통 남방에서는 보면 뭐 태국이나 뭐 미얀마나 스리랑카나 보면 오불식하는 걸 굉장히 중요시합니다. 절집안에서. 그게 제일 중요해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좀 달라요. 우리나라에서는 절에서 제일 중요한 건 육식을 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게, 그게 제일 중요한 기준이에요. 근데 거기서는 수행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어, 오후에는 먹는다 이러면 아, 이상한 스님이네 이런단 말이죠. 근데 이제 부처님 당시에도 원래 그 처음부터 한 끼였던 게 아닙니다. 원래 세 끼를 다 드셨어요. 근데 뭐 사건들이 있어요. 뭐, 뭐 저녁이나 뭐 새벽에 막 탁발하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, 이게. 막 그게 또 어디 뭐 비 오는데 막 저녁에 나갔다가 탁발 나갔다가 막 구덩이에 빠지고 막 도랑에 빠지고 이런 사건들이 있었어요, 이게. 그러면서 이게 나중에 한 끼로 정착이 돼요. 근데 실제로 남방에서는 그 실제로는 거의 대부분 두 끼 먹습니다. 아침 간단하게 뭐 먹고 그 다음 끼를 먹는데, 어, 근데 이 거기서는 한 끼밖에 못 먹는 이유가 있습니다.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. 탁발 나가고 하잖아요. 그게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. 한 보통 일반적으로 한 새벽 한 다섯 시부터 준비해서 막 탁발 가기 준비하고 그 다음 탁발 가고 갔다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 뭐 아침 공양 준비하고 그 다음에 뭐 공양할 때 뭐 쭉 공양하고 그 다음 뭐 염불하고 어, 그럼 한 열한 시쯤 끝납니다. 열한 시, 열한 시 반. 그럼 그 다음 끼, 그 다음 탁발 못 나가요. <laughs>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, 그거는. 그게 또 보통 한 끼를 먹으면 많이 먹어요. 원래 그렇습니다. 먹는 양은 비슷하거든요. 세 번에 나눠 먹느냐, 아니면 한 번에 세 끼 양을 먹느냐. 어, 근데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이게, 그게 오후에 안 먹는 것도 한 번에 많이 먹으면서 오후에 안 먹어도 돼요. 왜? 그 이유가 뭐냐? 많이 먹으니까. 그것도 약간 이유가 좀 익숙해져야 되거든요. 처음에는 많이 먹으면 이제 좀 너무 더부룩하고 한, 하고 한데, 또 그것도 우리 몸도 적응을 하기 때문에 적응하면 그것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게 적응이 안 된 사람이잖아요. 보통 사람들은 맨날 새끼 먹잖아요. 그러다가 오불식을 하잖아요. 그러면 먹는 데 대한 생각이 너무 많이 나요. 오히려 번뇌가 더 많이 일어나요. 이게 오랜 시간 동안 훈련을 하면 괜찮죠. 그냥 어 뭐 오후에 안 먹고 그냥 나머지 오전에 많이 한 번에 먹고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하지만 오후에 그냥, 그냥 평소에 새끼 먹던 사람이 오후에 안 먹잖아요. 그러면 먹는 게 엄청 생각나요. 힘도 없어요.
그리고 딴 데 엄청 땡겨. 딴, 딴 한 끼에 많이 먹어요. 사람이 그렇습니다. 심리가. 세 번 다 먹을 수 있다 생각하잖아요. 그러면 여유가 있어요. 과식을 안 해요. 아, 이게 마지막 끼다 하잖아요. 오늘 오전에. 그러면 아, 근데 많이 먹어놔야 된다. <laughs> 과식을 해요, 이게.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한 끼 먹으면 많이 먹어요, 원래. 그러니까 그 먹는 것 때문에 오히려 이제 우리가 오불식을 하게 되면 그 수련의 기간이 더 신경이 쓰여요. 그러니까 평소에 먹듯이 그냥 새끼 먹고 이러면 먹는데 신경 안 쓰이거든요. 별로 불안하지도 않고. 저희가 대신에 간식을 안 해요. 새끼 먹는 대신에. 근데 만약에 한 끼 먹고 막 저기 막 우리 저 뭐 차를 마시거나 커피하거나 이런 데 뭐 사탕을 갖다 놓거나 뭐 간단한 비스켓을 갖다 놨잖아요. 그러면 그게 몇 박스가 있어도 부족할 겁니다. <laughs> 그게 인간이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, 이게. 그러니까 못 먹었으니까 그걸 채워줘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생겨요. 그래서 저는 그, 그런 걸 아니까 오히려 그냥 오랜 기간 동안 만약에 이제 지낸다 이러면 그것도 괜찮죠. 그 훈련되는 기간이 있어요. 근데 짧은 기간이죠. 짧은 기간이니까 한 삼 박 사 일 동안은 괜히 그런 변화, 그 오후에 안 먹고 이렇게 하면 오히려 먹는 데에 대한 생각이나 집착이 더 심해져서 일부러 제가, 아, 새끼 다 먹고 단지 간식을 안 하게 만들죠. 차만 마시고 간식거리를 전혀 제공을 안 하는 게 저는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, 아까 뭐 육식, 네? 아, 육식, 아, 육식, 음, 채식만 도움이 되냐? 근데 그거는 약간 문화적인 거하고 관련이 있어요. 부처님 당시에는 채식하라는 게 없었습니다. 왜? 탁발 자체가 주는 대로 받는 거단 말이죠. 그러니까 탁발 가는데 나는 아, 육식은 안 되고 채식, 채식만, 채식 중에서도 <laughs> 요거 요거 요거만 해주세요. 내가 그거 좋아하는 거니까. 이게 안 된단 말이죠. 탁발 자체가 원래 그냥 주는 대로 먹는 거예요. 그리고 육식 같은 경우에도 금하는 게 뭐 그런 게 있단 말이죠. 내가 그 뭐 탁발 났는데 그 뜰에서 막 닭이 막 뛰어다니고 있는데 닭을 잡아가지고 목을 쳐가지고 이제 이렇게 준다. 이런 건 안 되는 거죠. 요거도 먹잖아 이게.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이제 그 그 공양을 올리기 위해서 살생을 했다. 이걸 알면 그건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런 제한이 있어요. 그게 이제 부정한 고기라고 해서 그런데 나머지는 사실은 그런 제한이 없습니다. 그 저희도 뭐 태국이나 뭐 이런 데서 탁발을 많이 다녀봤지만 온갖 걸 다 줍니다. 뭐, 저, 뭐 아침에 저 조그만 치킨 한 마리 구워가지고 이제 <laughs> 주기도 하고, 그 거기가 불교 국가에는 엄청나게 정성스럽게 공양 올리거든요. 그러니까 맛있는 게 많아요, 이게. 어, 닭고기도 좋고 소고기 좋고 뭐 <laughs> 새우도 좋고 뭐 많아요, 이게. 그 남방에는 사실 그런 부처님 당시의 전통처럼 어, 뭐랄까 육식이라고 가리지 않습니다. 근데 이게 그 불교가 중국으로 들어오면서 좀 많이 바뀌어요. 중국의 문화가 완전히 다르거든요. 그리고 사실 중국은 도교 전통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. 거기서는 보면 뭐 냄새나는 육식이나 이런 것들을 금하는 그런 일종의 이제 문화가 있거든요. 그 부정한 음식이고, 말까 이제 막 뭐 피를 좀 흐리게 하고 막 뭐 성욕을 막 강하게 만들고 온갖 얘기를 다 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문화가 있었단 말이죠. 그 뭐 문화가 보면 불교에도 스며든 거죠. 모든 뭐 종교라는 게 그렇습니다. 종교나 수행이 됐든 이게 다른 문화권으로 넘어가게 되면 그 문화권의 영향을 받게 돼 있습니다. 또 중국의 문화가 워낙 용광로처럼 말까 이제 강력한 그런 나름의 문화적 전통 또는 종교적 전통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불교도 이제 중국, 인도에서 중국으로 넘어가면서 중국화가 많이 됐죠. 그 중에 한 가지가 보면 채식의 전통이 생긴 거. 채식을 해야지, 육식을 하면 살생을 하는 거고, 채식을 하면, 채식을 해야지 살생을 하지 않는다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식의 가르침도 이제 전에 거기에 들어가 있거든요, 이게. 그러니까 이제 그 중국으로 건너가면서 불교가 이 채식의 전통이 생기게 된 거예요. 도교 영향을 받아서. 근데 그 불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우리나라도 채식 전통이 생긴 거죠. 그리고 사실 당시에 그런 농경사회잖아요, 그죠? 그런 뭐 특히나 소나 이런 어떤 가축들이 굉장히, 특히나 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뭐랄까 이제 비싸기도 하고 중요한 그런 동물이었단 말이죠. 그러니까 그것들이 뭘 말까 이제 잡아먹는 것 자체가 보면 그, 그 문화에서 굉장히 경제적인 타격이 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그 절집안에서 채식을 하는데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 하는 견해도 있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이게 불교의 고유한 전통하고는 별 관계 없습니다.
근데 이게 이런 문화가 들어오면서 우리나라 불교도 채식하는 그런 게 너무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, 어, 이런 문화가 생기게 된 거죠, 이게. 사실 수행하는 걸로 생각하자면, 아니, 채식을 해야지 수행을 할 수 있다면 석가모니 부처님이 <laughs> 그렇게 하셔야죠. 그러니까 맞지 않잖아요, 이게. 그거하고는 별 관계는 없습니다. 물론 이제 채식을 하면, 어, 뭔가 이제 좀, 어, 좀 피도 깨끗해지고 그런 게 있죠, 그죠? 근데 그게 사람마다 또 달라요, 이게. 사람마다 채식이 잘 맞는 사람이 있고, 또 육식이 또 잘 맞는 사람이 있습니다. 체질에 따라. 일률적으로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, 이게. 그리고 뭐 온갖 얘기를 하거든요. 육식을 하면 뭐가 안 좋고 뭐가 안 좋고 하는데, 그거는 부처님의 가르침하고는 별 관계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그래서 지금도 뭐 남방에 부처님 당시의 전통을 그래도 우리나라보다 훨씬 잘 지키고 있는 그런 뭐 태국이나 뭐 미얀마나 스리랑카나 이런 국가에서도, 어, 뭐 이 채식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는 전혀 안 하고 있는 거죠. 예.